이런 쌍용차에 다시 한번 위기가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쌍용차가 참 진짜 운이 없는 게 뭔가 하려고 하면 번번이 엎어지는 불가항력적인 이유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롱앵커입니다. 오늘은 쌍용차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쌍용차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드세요? 뭔가 어떤 기업 자동차를 떠나서 뭔가 좀 짠한 마음이 있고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도 사실 저는 있어요. 그냥 그래요. 좀 보통 기업과는 좀 희한하게 와닿는 느낌이 좀 다르죠. 아픈 과거 때문일 수도 있고 참 우여곡절이 많았던 기업 중에 하나니까 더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을 텐데요. 이런 쌍용차에 다시 한번 좀 위기가 몰려왔습니다. 그 내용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번에 촉발된 위기의 발단은 뭐냐? 쌍용차의 대주주인 마힌드라 그룹에서 코로나19 때문에 업황이 악화됐다면서 쌍용차에 하기로 했던 투자를 철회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쌍용차가 당장 생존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문제까지 나왔었죠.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쌍용차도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런 투자 철회 소식까지 나오다 보니까 쌍용차 뭐 철수설 뭐 이런 것도 나왔었고 위화감도 좀 조성이 됐죠. 물론 아직까지 그런 지경까지는 아니긴 하고 또 이런 철수설 무마하기 위해서 지난 10일에 마힌드라 그룹에서도 향후 3개월 동안 400억 원 긴급 지원하겠다 뭐 이렇게 발표까지 했으니까, 다만 지금의 상황들을 봤을 때 뭐 400억 원 지원한다고 이게 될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400억 원은 말 그대로 어떤 생계를 위한 지원인 거고 언발에 오줌 누는 격인 거죠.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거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올해 초에 마힌드라 그룹에서 투자하기로 했던 금액이 2,300억 원입니다. 여기에다가 산업은행에도 좀 지원을 해달라라고 조건을 달면서 산업은행에서 1,700억 원, 쌍용차도 자체적으로 좀 자금 마련을 해라라고 1,000억 원, 합쳐서 5천억 원짜리 투자 규모 프로젝트였는데 이게 빠그라진 거죠. 하다 보니까 쌍용차의 어떤 앞으로의 계획들에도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고 발전 동력도 꺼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쌍용차의 현재 상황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죠. 마힌드라 그룹이 2010년에 쌍용차를 인수하고 나서 이후에 나온 신차가 잘 아시는 티볼리, g4 렉스턴, 코란도 뭐 이렇게 됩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티볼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무너져 내려가던 쌍용차를 머리끄댕이 잡고 올린 아주 효자 상품이 됐고, 이 g4 렉스턴도 국내 시장에서 나름대로 호평을 받으면서 좀 판매가 됐죠. 덕분에 내수 판매는 지난해도 선방은 했습니다. 지난해 내수 판매가 전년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1.2%였는데 물론 마이너스를 기록하긴 했습니다만은 이거 잠시 후에 말씀드릴 해외 매출과 비교하면 진짜 많이 선방한 거거든요. 그 수치, 내수 판매 수치를 한번 말씀드리면 현대차가 74만여 대였고 기아차가 52만여 대, 그리고 3위가 르노삼성과 한국GM을 제치고 쌍용차가 차지를 했습니다. 한 10만 대 좀 넘게 팔았고 르노삼성이 8만 6천 대, 그리고 한국GM이 한 7만 6천 대 정도를 팔았는데 이것만 보면 국내 내수 시장에서 3위 차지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까지 위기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해외 판매를 보면 여기는 진짜 폭망입니다. 이 쌍용차의 지난해 해외 판매는 전년보다 23.9%가 줄었거든요. 1, 2위 현대기아차 쌍용차가 보기엔 넘사벽이고, 3위가 한국GM 한 34만 대 팔았고, 4위 르노삼성도 9만 대, 그러니까 여기도 진짜 큰 건 아니었죠. 여기도 진짜 못 팔았어요. 그런데 5위 해외에서 몇만 대 팔았냐? 2만 5천 대 팔았습니다. 국내에서 10만 대를 팔았는데 해외 매출 다 합친 게 2만 5천 대라는 거예요. 얼마나 심각한 건지 감 오시죠? 당연한 거겠지만 해외 매출 분량이 파이가 훨씬 큰데도 결과적으로 내수보다 더 못 판 거예요. 이러니 쌍용차에 대한 위기설 나올 수밖에 없고 투자 지원도 끊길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마힌드라 측이 생각해도 이거 장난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사이즈가 안 나오다 보니까 갑자기 투자 철회 얘기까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실제 실적을 한번 보자고요. 영업이익으로 따져봤을 때는 뭐 내수나 해외나 심각하긴 마찬가지입니다. 내수 시장에서 나름대로 선방을 해줘도 내수 시장에서 뿌리는 영업비용 있지, 마케팅 비용 있지 하다 보니까 지난해 쌍용차의 영업 손실이 2,819억 원을 기록하는데요. 이게 2009년 이후에 최대 손실입니다. 그리고 최근 3년 동안의 영업 손실을 합쳐보면 4,113억 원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되돌리려고 해도 5천억 원 투자한다고 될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해외 그룹에서 봤을 때는 아무리 뭐 대주주여도 이거 돈을 쏟아 붓기가 좀 부담스러운 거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글로벌 시장에서도 진짜 까다롭기로 소문난 소비자들이 바로 한국 소비자거든요. 그런데 이런 한국 소비자들에게 티볼리나 g4 렉스턴은 나름대로 호평을 받았단 말이죠. 실제로 판매도 좀 됐고, 이런 걸 생각해봤을 때는 해외에서도 팔릴만 한데 왜 이렇게 해외 매출이 안 나올까 라는 의문이 좀 드는데요. 자, 이걸 알려면 일단 자동차 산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구조 하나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쌍용차의 자체적인 문제, 이렇게 두 가지만 보시면 답 나옵니다. 자, 일단 산업이 돌아가는 걸 보면 자동차 같은 경우에 신차 하나 만드는데 한 총 3천억 원의 비용이 든다고 해요. 자, 그러면 일단 뭐 돈이 없다고 치고 3천억 원을 지원을 어디서 받아왔어. 그래서 신차를 개발했어. 그러면 그 신차가 꽤 팔려야 일단 투자 비용 3천억 원을 회수하겠죠. 그리고 여기서 더 팔려야 기업의 이익으로 남는 거예요. 그러면 기업은 그 이익금을 다시 모아서 또 신차도 개발하고 설비 투자도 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새로운 매출을 또 탄생시키게 될 텐데, 지금 쌍용차가 그렇게 가고 있냐 이거죠. 그러니까 쌍용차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뭐 RV나 SUV의 명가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지만 이거 반대로 생각하면 라인업이 그만큼 부족한 거예요. 지금 뭐 대형 세단 옛날에 체어맨 있었지만 지금은 쌍용차 하면 생각나는 게 티볼리, g4 렉스턴, 코란도 이 정도뿐이잖아요. 참 옛날에 생각해보면 저 고등학교 때 그 고등학교 이사장이 체어맨 타고 다녔던 기억이 딱 있어요. 그래서 아, 돈 많은 사람들은 체어맨 타는구나 라는 뭔가 로망도 있었는데 지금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 별로 없잖아요. 어쨌거나 이렇게 제한적인 라인업 가운데서 뭐 신차를 내놔도 그만큼의 폭발적인 수요가 안 나타나다 보니까 매출은 계속 고만고만할 수밖에 없고, 하다 보면 새로운 신차를 또 개발하는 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금전적으로 그러니까 되질 않고, 그러면 계속 어디론가부터 투자를 받아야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거대한 투자처가 아, 우리 더 이상 투자 안 할래 하면 쌍용차는 그냥 당장에 발등에 불인 겁니다. 하다 보니까 지금 쌍용차에게 다음 스텝, 그러니까 뭐 전기차 같은 미래 자동차, 이건 꿈도 못 꾸죠. 당장 지금 있는 라인업이라도 잘 팔렸으면 좋겠는데 자동차 시장 자체가 좀 위축이 되다 보니까 참 여러모로 쌍용차에게는 힘든 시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쌍용차의 자체적인 문제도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현대기아차 자체 사업 뭐 열심히 하고 있고 해외에서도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니까 이건 번외로 두더라도 다른 기업들을 한번 보자고요. 그러니까 한국GM, 르노삼성, 쌍용차. 근데 이거 딱 세 가지만 말을 해도 한국GM이랑 르노삼성 얘네랑 쌍용차랑 뭔가 이름에서부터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빡 오죠. 그러니까 한국GM은 제네럴 모터스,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쉐보레 네트워크 안에서 해외에서 자동차를 팔고 있고, 르노 삼성 같은 경우에는 그 르노 닛산 그 네트워크로 역시 해외 판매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쌍용차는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 고군분투 해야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확 차이가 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래도 대주주빨 한번 받아보자고. 마힌드라가 인도 기업이니까, 자, 인도 시장에선 어찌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대주주가 좀 밀어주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인도 시장도 시장 자체가 큰 건 인정하겠는데 여기 녹록치 않습니다. 자, 일단 인도에서는 지금 환경 규제도 엄격해지고요. 그리고 경제 성장률 자체도 둔화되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안 팔리기 딱 좋은 환경이죠. 그리고 보험 기준도 올라가고 대출은 또 잘 안 해준다고 해요. 게다가 여기 인도 시장은 중국 업체들이 진짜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열하게 돌아가는 시장 상황 속에서 쌍용차가 홀로 이겨내기는 진짜 쉽지 않은 겁니다. 자, 그러면 다른 나라를 한번 보도록 하죠. 뭐 글로벌 시장이 인도만 있는 건 아니니까. 자, 그런데 쌍용차가 참 진짜 운이 없는 게, 그나마 기대를 걸었던 그 다른 몇몇 나라에서도 자꾸 뭔가 엎어져요. 그러니까 쌍용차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어떤 불가항력적인 난관들 때문에 자꾸 이렇게 해외 판로가 막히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한때 쌍용차에서 해외 매출이 가장 많이 일어났던 나라입니다. 전체 수출의 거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였으니까 어마어마했죠. 하지만 러시아 경제가 급격하게 안 좋아지면서 모라토리움 선언했고 루블화 가치 폭락하면서 러시아 네트워크 무너졌고, 이란도 나름대로 티볼리 판매가 꽤 잘 됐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어느 정도 대안이 돼줬는데, 이란은 미국이 또 경제 제재하면서 수출할 수 있는 길이 우리로서는 막혀버렸죠. 자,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여기와도 쌍용차가 나름대로 사업 추진을 하고 있었는데 하필 현지 파트너가 사우디 1위 왕위 계승자인 빈살만 왕세자의 반대파였네. 그래서 또 제동이 걸립니다.
이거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질이도 운이 없는 거죠. 라인 잘못한 죄? 뭐 이 정도? 뭐 물론 작년에 사우디와 다시 한번 어떤 사업 협력을 맺긴 했지만 자꾸 이렇게 번번이 엎어지다 보니까 쌍용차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는 계속 줄어들고 있고 해외 매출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것도 참 쌍용차한테 뭐라고 하기도 그런 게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좀 답답한 거죠, 옆에서 보기에는. 그리고 당연히 투자자들은 여기에다가 투자를 할 매력을 못 느끼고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쌍용차의 상황들, 그리고 뭔가 하려고 하면 번번이 엎어지는 불가항력적인 이유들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설상가상으로 당장 오는 7월에 산업은행의 그 900억 원 대출이 만기가 되거든요. 이것도 갚아야 돼요. 지금 당장 뭐 정부나 산업은행 측으로 좀 도움의 요청을 하긴 했는데 이것도 참 쉽지 않은 게 정부나 산업은행 측에서도 코로나19 때문에 좀 타격을 많이 받고 돈도 많이 썼을 뿐더러 쌍용차를 일방적으로 돈을 쏟아붓기에는 명분이 없어요. 뭐 옛날 한국GM 지원하지 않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그때 당시에 한국GM은 산업은행이 2대 주주였고 이번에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산업은행 측에서도 일방적으로 돕기는 참 쉽지가 않아요. 게다가 최대 주주인 마힌드라 그룹이 투자를 멈추는 판에 갑자기 뭐 정부나 산업은행이 이렇게 나서는 것도 좀 그림 안 나오죠. 뭐 이치 안 맞을 수도 있고요. 이러다 보니까 쌍용차에 대해서는 계속 암울한 전망들이 나오는 겁니다. 뭐 지금으로서는 마힌드라 그룹이 마음 고쳐먹고 다시 한번 대규모 투자를 하기로 마음을 돌리든지, 아니면 아예 진짜 새로운 인수자, 그러니까 새로운 투자자를 찾든지, 아니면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나 산업은행이 진짜 적극적으로 살려주든지 뭐 이런 방법밖에 없는데, 말씀드린 게 다 옵션들이 쉽지가 않아요. 이루어지기 쉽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쌍용차 존폐 위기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역시 가장 당장은 쌍용차에서 일을 하시거나 아니면 쌍용차 관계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가장 좀 고민이 크실 것 같습니다. 고용에 대한 불안감 당연히 느끼실 테고요. 쌍용차를 갖고 계신 오너분들도 아이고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라고 좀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당장 쌍용차라는 회사가 뭐 없어진달지 뭐 그러진 않겠죠. 그리고 지금까지도 잘 버텨오던 회사이긴 한데 좀 이 위기를 또 이번에는 어떻게 넘길 수 있을지 한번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